반갑습니다. 송냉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요사이 낚시하느라고 너무 음식을 안 했어요. 오늘 요사이 어, 겨울에 선짓국 끓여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. 저기 부속 그 파는 데 가서 이렇게 소 기름이랑 선지 이천 원치 사왔어요. 그리고 지금 제가 먹을 이렇게 하려고 볼살을 사갖고 왔어요. 볼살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겨울에 이제 겉절이 그 요새 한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색깔 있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이거 겉절이처럼 생겼는데 아니에요. 이게 어, 우거지, 파란 우거지만 이렇게, 이렇게 따로 해놨어요. 선짓국을 끓여 먹으려고. 이렇게 길게 감자탕처럼. 그래서 이제 물을 이렇게 넣어놨잖아요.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여기다가 지금 넣을 거예요. 물, 어, 솥 엄청 커요. 이렇게 요사 이렇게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. 간, 간은 안 해도 돼요. 특별히. 그냥 김장할 때 속 남은 속으로 이렇게 이파리만 별도로 이렇게, 어, 제가 따로 해놨어요. 별도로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찢어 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하나씩 찢어서 그래갖고 이렇게 해먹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요. 그러면 <laughs> 살판 나요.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요 정도 이렇게, 이렇게 걸쭉하게 걸쭉하게 됐어요. 그래갖고 좀 작다 싶으면 조금 더 넣어도 돼요. 그래갖고 이제, 이제 이렇게 해서 끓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. 선지 이천 원어치 사왔어요. 많죠? 그 부속물만 팔아가지고 선지가 이쪽에서는 되게 많이 줘요. 이게 <laughs> 그래서 이제 선지는 조금 있다가 물이 이제 국이 끓어야지 돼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먹는 소기름이에요.
먹는 소기름을 조금 이제 넣어야 맛있어요. 왜 그랬냐면 그냥 그 추억의 맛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넣었다 그러면 너무 조금 그래요. 먹을 수 있는 소기름, 요사이 그 뭐랄까 만두 같은 데도 돼지기름 같은 거 이런 거 다 넣잖아요. 그러듯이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다 이렇게 넣는답니다. 그래야 궁합이 요렇게 크게 해서 이제 우러나면 건져낼 거예요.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쿡 꾹꾹 눌러서 하면 돼요. 이렇게 기름이 바로 그냥 넣어도 돼요. 그렇게 해서 넣어야만이 얘는 괜찮아요. 그리고 또 이제 볼살 있잖아요. 볼살이 어, 만 오천이백삼십이 원이래요. <laughs> 요렇게 볼살이 맛있게 생겼죠. 선지만 넣으면 별로 안 맛있어요. 이렇게 내장도 넣고 하는데 저희 오늘은 볼살을 넣어갖고 이렇게 큼직큼직 맛있게 맛있게 생겼잖아요. 결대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조금 단단해요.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이렇게 그래도 쓰시면 다 익어버리면 좀 작아져요. 그냥 식구들끼리 맛있게 드시고 싶은 대로 그냥 썰어서 드시면 돼요. 뭐 이렇게 물에 씻는다 뭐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소고기 왜 볼살 넣냐고요? 맛있어요. 소고기에 소고기만 넣는다는 법 없어요. 이렇게 하면 맛있어요.
고기에서 이렇게 뭐 그렇게 막 기름이 많지 않으니까 맛있어요. 요 사이 막 이렇게 막 또 코로나도 있고 하니까 막 사람들이 막 신나게 막 다니시고 이러시잖아, 좋아서. 그런데 이제 또, 또 신나게 맛있는 거 해서 드셔야 또 건강해질 수 있잖아요. 일단은 이렇게 먹거리가 또 좋아야 맛있는 거 많이 드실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오늘은 신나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<laughs> 이만큼 물을 이만큼 잡았잖아요. 많으면 또 나눠 먹으면 되잖아요. 요 사이 맨날 있잖아요. 낚시 갔는데 마성지로 가고 남창 낚시터로 갔어요. 그랬는데 맨날 똑같은 곳에 가니까 코로나 때문에 멀리도 안 가고 코로나가 이, 어, 끝났다 뭐 그래도 막 가까운 곳에 가니까 막 그 주종으로 많이 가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그리고 또 제가 참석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한 번씩 가고 이러면 촬영도 못하고 요새 배타만 많이 찍었어요. 그래 친구들이 유튜브 친구들 친구님 선배님들이 왜 안 찍냐고 했는데, 그래서 <laughs> 오늘 제가 한번 또 선지국 해먹자고 회장님이 하셔가지고 또 선지를 한번 맛있는 선지를 한번 해서 먹어봐야겠다. 그래서 지금 썰고 있어요. 요사이 막 남, 남창지에 가도 뭐 송어를 많이 나오고요. 또 마성지에 가도요. 뭐 송어, 향어, 뭐 철갑상어까지 막 잡아요. 그래서 <laughs> 근데 요새 촬영 못했어요. 누가 바쁜지 조금 바빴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<laughs> 많이 봐주세요. 이제 종종 많이 올려드릴게요. 집에 있는 거 그냥 해서 드시면 돼요. 뭐 유튜브라고 해서 뭐 맛있는 거 뭐 또 이렇게 하려 하니까 너무 막 힘이 들고 그래요. 그냥 제가 있는 그대로 해먹는 그대로 이렇게 좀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다 썰었어요. 다 썰었고요. 이제 요 고기는 이제 보이시죠? 이제 끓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, 여기 지금 보이시죠? 화면에 보글보글 끓어오르고 있어요. 조금만 더 끓어올리면 이제 집어넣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얘가 끓어서 올라만이 저기 이렇게 고기 넣으면 맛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끓고 있죠. 보이시죠? 네. 고기도 맛도 없게 넣죠? <laughs> 이렇게 넣어서 이제 아, 하나 떨어졌어요. 괜찮아요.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넣고 그냥 무작정 넣어도 돼요. 제가 인덕션이라 어, 저희가 조금 이렇게 저거 할 수도 있어요. 보이시죠? 이쪽에서 끓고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넣어도 괜찮아요. 이제 이, 이때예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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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간 살금살금 하려니까요. 뭐가 또 말 안 듣네요. 그래서 이때에는 예, 이렇게 고추장 조금 이렇게 넣어야 돼요. 다만 고추장이든 안 됐든 뭐 이렇게 조금 넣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맛이잖아요. 요 정도. 그게 큰 이렇게 제가 워낙에 많이 끓였잖아요. 물이 이만큼 넣었으니까 많이 끓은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한 국자 정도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한 국자 넣으면 음, 맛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에서는 음, 지금 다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. 볼살은 이제 금방 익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 뼈다귀가 아니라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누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쭉쭉 건져 먹으면 아주 맛나요. 마늘은 조금 이따가 넣고요. 고춧가루는 이제 여기에 할 때 이렇게 그 뭐랄까 양념이 좀 들어갔잖아요. 김장할 때 저희들이 황색이젓도 넣고 새우젓도 넣고 이렇게 해서 시원해요. 무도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맛이 어, 이렇게 생각보다 더 맛있을 거예요. 그래서 자주 해 먹어요. 그리고 이제 선지를 넣게 되면 선지가 얘가 또 되게 힘, 맛있게 해요. 이제 끓고 있어요. 요 선지를 이제 수저로 해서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끓고 있죠.
맛있겠죠? 이제 인덕션이라 이제 이렇게 부분적으로 끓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끓으면 이 안에서도 벌써 다 끓은 거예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저희들이 그 냉동시켜 놓은 파가 있어요. 파를 지금 정도 넣어야지 돼요. 그래야 이제 끓여져서요. 파도 저희도 그냥 <laughs> 얼기 전에 다 이렇게 부분별로 해가지고 다 이렇게 했어요. 파도 듬뿍 넣어서 맛있게. 이제 끓잖아요. 이제 끓으면 이렇게 보셔봐요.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이렇게 소 기름을 끄집어내면 돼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우거지 쪽으로 이렇게 끓고 있잖아요. 보이시죠? 이렇게 팍팍 끓을 때요. 어, 선지는 팍팍 끓을 때 넣어야만 되지, 그냥 이렇게 무턱대고 이렇게 그냥 안 끓었을 때 넣으면 못 먹어요. 이렇게 이렇게 아, 미끄러졌어요. 사실 이게 이렇게 그 부산물집에 가서 사가지고 와서요. 어, 칼로 이렇게 썰어서 넣어도 되는데 한번 칼로 한번 해볼까요? 근데 이게 칼로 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. 칼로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조금씩 썰어 볼게요. 이게 조금 되게 번거로워요. 요사이는 뭐 선지국도 다 이렇게 일회용으로 나오잖아요. 근데 저희들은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까이 놓고 이렇게 장갑 낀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. 한꺼번에 다 넣으면 이렇게 안 맛있어요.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요. 힘들어요.
그러면 이렇게 한번 끓을 때 이렇게 한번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면 인덕션이다 보니까 이렇게 끓는 속도가 이렇게 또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, 이 사람 손이 들어간다는 게 되게 좋아요. 그래야 뭐든지 이렇게 맛이 나고, 저희들은 어렸을 때 많이 먹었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 시장에 가서 이렇게 먹을 때도 어떤 데는 보면 이렇게 선지가 막 급하니까 막 그냥 막 넣어가지고요. 선지가 이렇게 딱딱해져서 안 맛있어요. 요렇게 끓이면 내일 아침에 이제 가서 드셔도 되고 아무 때나 요렇게 크면 손가락으로 짜잔 <laughs> 이렇게 쏠기가 좀 어려워요. 손가락으로 짜잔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러면 이따가 끓고 나면 맛있어요. 기대되죠? 물은 반했어요. 근데 선지도 이렇게 있고 이게 사실 많이 끓여지긴 어려워요. 그래서 <laughs> 또 앞집 뒷집 막 나눠 먹으려고. 이렇게 선지 이천 원이요. 얼마나 효자 노릇하는지, 얼마나 맛있는지. 아직 덜 익었잖아요. 이제 익으려고 이 아이들이 이제 뜨거운 물 속에서 노력하고 있어요. 이천 원치 되게 많아요. 순대 장사들 돈 많이 벌겠죠. 이거 순대도 넣고 또 선지도 넣고 또 곱창도 넣어가지고 내장탕으로 해서 팔잖아요. 맛있게 보이죠? <laughs> 이곳에는 뭐 이렇게 넣을 게 없어요. 김치 속을 넣기 때문에 어, 배추가 요 사이에 익지 않았잖아요. 너무 맛있어요. 또 이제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게요. 선지가요, 이렇게 구멍이 났잖아요. 이렇게 하면 완성됐어요. 이렇게 하면 진짜로 잘 끓인 거예요. 그리고 시간 맞춰서 이렇게 끓였을 때 잘 넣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<laughs> 벌써부터 맛있어요. 되게 맛있어. 구멍이 송송. 그러게 예쁘게 담아봤어요. 이거 되게 커요. <laughs> 맛있겠죠? <laughs> 시청자님 맛있게 드세요. 이쁘죠? <laughs> 음식을 보고 전 좋으면 이쁘다고 해요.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. 얼큰하고 맛있을 거예요. 맛있게 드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우리 한번 봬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